예, 십일월 십오일 라스트 종목인데요. 액토즈소프트 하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 사실 제가 팔았습니다. 오늘 밑에 보면은 오래 물려 있었죠. 예, 한 이 퍼센트 남겼고 팔았어요. 그냥 손절은 아닌데 이 퍼센트 남겼고 팔았습니다. 매도가가 팔천칠백 원쯤 되죠. 예, 팔천칠백 원이니까 되게 잘했는 거죠. 오늘 거의 고점에서 팔았는 겁니다. <laughs> 그리고 팔고 나니 다시 이래 내려왔습니다. 지금 평단이 한 팔천삼백 원, 팔천이백 원, 오십 원이 오늘의 평단입니다. 그래서 그 액토즈 소프트는 칠천 원 가는 그 저항선에 딱 받쳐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만약에 가격을 허락한다면 팔천 밑에서 한 칠천 원까지 사보시는 게 좋다고 보이고, 그 순발력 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뭐 가격에서 한 팔천 원까지 단타 놀이를 하시면 안 되겠네 그래 보입니다. 실력 안 되시는 분들은 팔천 원 초까지는 와야 거기서부터 서서히 분할 매수하시고, 실력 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매수, 팔, 얼마까지 팔천 원까지 한번 이십오 퍼센트 정도 매수하시갖고 단타 놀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그 구천 원 뚫을라 그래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 두 종목으로 끝입니다. 참고하이소. 끝.